침묵, 너무나 극명하게 지금 나눠져 있는 상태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베이징이 3승, 우라와가 3패를 하는 가운데 과연 어느 팀이 2위 자리를 확보하게 될지 4차전 경기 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정대세 가슴 트래핑. 자, 들어가나요?
좋아요.
정대세 걸려 넘어집니다. 휘슬 울리지 않았고요. 일단 어드밴티지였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염기훈의 왼발 프리킥 올라옵니다.
자, 그렇죠.
가운데 헤딩!
오, 그렇죠.
쳐냅니다. 아, 제이미 영의 선방입니다.
예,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자, 브리즈번 진영입니다. 다가서는 이상호. 제이미 영, 아, 넘겼습니다.
아, 그렇죠. 이거 걸렸어요. 걸렸습니다.
이상호!
아, 걸렸어요.
이상호! 이상호! 슈팅!
자, 아, 이거 뭡니까?
자, 뒤쪽에 미끄러졌어요. 다시 한번 아크 정면 왼발 슛!
아, 거기서, 예.
걷어냅니다. 너무나 좋은 기회를 놓칩니다. 자, 뒤쪽으로 옵니다.
자, 막아야죠.
왼발 슛! 벗어납니다. 다행입니다. 약속된 플레이예요.
그렇습니다. 좀 예측.
시간은 지났고요. 추가 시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안쪽 넣어줍니다. 뒷공간. 네, 쫓아가는 염기훈. 추가 시간 1분도 지났습니다. 전반전 수원과 브리즈번의 조별리그 4차전 0대0 득점 없이 마쳤습니다.
그렇습니다.
라인에 들어갔습니다. 워낙 활동량이 풍부한 선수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올림픽 대표에서도 저 권창훈 선수의 거는 기대가 크고, 또 사실 이제 올림픽 대표 선수들 보면은 팀 내에서 경기를 주전급으로 뛰는 선수들이 그렇게 많지 않단 말이죠.
네. 그렇죠.
말이에요.
네.
예.
자, 돌파가 좋습니다. 레턴 그리고 왼쪽으로 왔습니다. 가운데 찍어 찹니다. 돌아설까요?
자, 막아있죠.
자, 내주고 그대로 슛!
예.
떴습니다. 아, 브로히.
그러니까 정말 그거는 한 100번 차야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장면이었는데, 전반전에 그 장면에서 이상호 선수가 넣었더라면 상당히 경기 쉽게 갈 수 있었단 말이죠.
<laughs> 그렇습니다. 네.
예. 자, 그렇죠. 아, 좋아요.
자, 다시 한번 수비에 실수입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반대.
정대세 기회죠.
아, 이게 뭡니까?
정대세. 자, 밀어줍니다. 박스 안쪽 슈팅 기회 한번 접었습니다. 권창훈 슛! 골!
아, 권창훈 결국은 용병술에 성공합니다.
첫 골! 서정원 감독의 교체가 적중합니다.
아, 예, 역시 뭐 이 권창훈 선수가 부지런하고, 예, 항상 뭐 그러니까 그렇게 많은 득점에 가담하는 선수는 아니에요.
권창훈의 첫 골! 네.
미드필드에서 부지런하게 팀의 어떤 살림꾼 역할을 하는 선수인데, 아, 그러니까 후반전에 체력적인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때리는 척하고 꺾어서, 저것도 사실은 각이 그렇게 맞진 않았단 말이죠.
네. 그렇죠.
반대편 포스트 저 각도로 가지 않으면 쉽지 않았는데, 보실까요? 때리는 척하면서 꺾으니까 완전히 무너졌죠.
네.
예,
자, 권창훈의 첫 골, 드디어 브리즈번의 골문이 열렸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때리는 척하면서 꺾으니까 지금 이 브라운 선수가 완전히 속았어요.
그렇죠.
예.
자, 들어가자마자 권창훈이 골을 넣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지금 이 루크 선수의 다리 사이로 빠졌기 때문에 제미영 골키퍼 입장에서는 시야도 많이 좀 가릴 수도 있어.
네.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예. 그러니까 또 한 명 교체해서 또 한 번 더 때려 넣으면. 예.
그렇죠. 자, 뒷공간 빠져나갑니다.
자, 아이고, 이거 막아야죠, 막아야죠.
위험합니다.
예.
다행히 옆그물.
다행입니다.
네, 보렐로.
이 선수가
입니다. 수원의 공격. 서정진 왼발로 찔러줍니다. 이상호의 헤딩. 뒤쪽에 정대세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걸렸어요.
정대세 잡고 왼발! 벗어납니다. 정대세!
괜찮아요. 일단 정대세 선수를 지금 화면에 잡아주고 있는데
네. 자, 헤딩. 자, 정대세 꺾어줍니다.
좋아요.
가운데 연결.
열어주고 걸렸어요.
이상호 열렸습니다.
걸렸습니다.
그대로 서정진, 서정진 슈팅 골!
걸렸습니다. 아, 똑같아요. 똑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추가골! 서정진의 추가골 2대0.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브리즈번이요. 후반전에 오면서 급격히 체력 저하가 나타났는데 오늘 또 마찬가지고 지금 저 서정진 선수의 저 득점은 1차전 때 나왔던 득점 거의 비슷한 장면이에요, 지금.
네.
예, 아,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도 브리즈번 킬러 서정진이 해냈습니다.
예. 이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의 사나이가 서정진 선수가 또 될 것 같아요.
네.
예. <laughs> 예.
자, 정대세의 연결 움직임이 좋았고요.
이상호 선수 완전히 열어줬죠. 때린 척하면서 안쪽으로 꺾어들어가니까 브라운 선수가 완전히 무너졌단 말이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저쪽 왼쪽 측면에 지금 스테파누토 선수가 들어왔어야 되는데 브라운 선수가 오늘 들어왔는데 저희가 허점인데요.
네.
예.
그렇죠. 자, 서정진 가볍게.
예. 저렇게 수비가 역동작 걸려서 속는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네.
저 위치에서요.
<laughs> 네.
예. 우리 서정진 선수에게 잘 됐습니다만 저거는 분명히 측면 쪽으로 몰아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지금 브라운 선수 입장에서 본다면. 근데 본인이 측면 쪽으로 지금 나이도 좀 젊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언더 20세 그 대표 출신이고.
네. 자, 뒤쪽으로 흘렀습니다. 서정진 앞쪽으로 넣어줄 때 핸드볼 파울입니다.
손에 맞았어요. 예.
자, 완벽한 핸드볼.
욕심을 좀 낼 것 같아요. 저거 보세요.
염기훈 왼발 샷!
저거 보세요. 저거 보세요.
골!
아.
세 번째 골!
<laughs> 이야, 정말 뭐 베스트 골입니다.
3대0! 직접 프리킥! 자, 환상적인 골이 터집니다.
예. 예, 베스트 골이에요.
염기훈!
예. 정말 그러니까 염기훈 선수가 왼발이 이번 시즌에 완전히 날이 서 있다고 자꾸 말씀을 드렸는데, 예, 그러니까 지금 볼하고 서 있는 각도 자체가 저거는 반대편으로 넘기거나 뭔가 동료 선수를 이용하려는 그런 몸의 위치가 아니었단 말이죠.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제미영 골키퍼가 예측을 했었어야 되는데 상당히 먼 거리였잖아요.
그렇죠.
아, 근데 각도도 예리했네요.
네. 자, 염기훈의 왼발 프리킥.
네. 속도 아주 좋았어요.
네.
예.
아, 정말 환상적이네요.
그렇습니다. 이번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조별 예선에 나온 골 중에
오범석 감았습니다. 반대편 넘어옵니다. 헤딩 멀리 가지 못했고요. 뒤쪽 양상민, 카이오, 그리고 권창훈 떴습니다.
네, 아주 자신감이 있어요.
네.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팀의
보렐로, 자, 패스 끊깁니다.
그렇죠. 또 걸렸어요. 또 걸렸어요.
이상호 먼거리 슈팅 휘어져 나갑니다.
자당관 좀 뭐 골이 안 되더라도 브리즈번이
자, 민상기 오른쪽 왔습니다. 아, 태클이 깊어요. 자, 크루트를
미루면 안 돼요, 앞에서.
그렇습니다.
그렇죠. 저거 보세요.
자, 감았습니다.
저거 보세요. 예.
헤딩! 한 골 내줍니다. 루크의 헤딩골 3대1.
아, 그렇죠. 지금 딱 보면 그 각도가 지금 페널티 마크 쪽을 지나.
네. 옵니다. 힝거트. 반대편 공간이 있어요. 자, 접어놓고 슈팅!
어우.
벗어납니다. 브로히. 확실해 보이는 수원. 두 골차. 자, 수원은 다음 경기 이제 우라와 원정 경기 4월 21일에 앞두고 있고요. 브리즈번은 베이징 원정 경기가 상당히 부담스럽게 됐어요.
그렇죠. 예. 자, 지금 이제 맥케이 선수까지 간대요. 예.
네, 추가 시간 3분도 지났습니다. 먼 거리 왼발 슛 벗어납니다.
예. 수원 팬들에게 서비스로 볼 하나 주려고 지금 양상민 선수가 의도적으로 때린 것 같아요.
네. <laughs>